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 대 영으로 조금 더 앞서 나가고 있는데 야놀자 팀 입장에서도 따라가 줘야겠죠. 이 Voo 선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다시 돌아온 케이스? 옛날에 조금 게임을 자주 하시다가 개인 리그도 그렇고 성적이 나쁘지 않거든요. 이 선수의 특징은 굉장히 어, 날빌 같은 플레이? 날빌이라고 해야 될까? 좀 날카로운 약간 공격적인 플레이를 선호하세요. 테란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공격을 한다든지 아니면 바깥쪽 건물, 바깥 건물 등등을 통해서 상대에게 혼란을 준다든지, 과연 지금 상황 속에서 보여주고 따라갈 수 있을지요. 모두들 반갑습니다. 추천과 질샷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경기 시작했습니다. 열한 시 치안 테란입니다. 이 선수 제가 날카롭다 했는데 날카로운 게 아니고 정말 간이 크네요. 생더블입니다. 한 시 위치한 프로토스입니다. Shan 선수 그냥 무난한 십 게이트 일, 이가스. 근데 서치가 그래도 원서치는 되네요. 이러면 빠르게 넥서스를 따라갈 수 있겠죠. 사업을 돌리지 않은 채로. 그리고 zealot을 찍은 인구수기는 한데 zealot이 바로 뛰어서 여기도 지금 빵, 빵, 빵원이잖아요. 미네랄 필드가. 그럼 괴롭혀주다가 미네랄도 좀 캐주고 쌩까기 편하게 원서치가 됐기 때문에 zealot은 바로 뛰죠. 과연 이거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지. 그래서 원서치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아, 괜찮다기보다는 그래도 이제 나름대로의 대응을 할 수 있는 거겠죠. 잡나요? 두 방? 와, 이런 한 마리 더 나와야 돼요. 그렇죠. 설마 하나 더? 쟤는 힘들겠지만 zealot이 왔습니다. zealot이 와서 에스씨비를 일단은 솎아내주고 있고요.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서 아, 엘씨비 피 없는 거 하나 더 잡아주고 엘씨비 약간 비벼지는 것까지 잡은 개수 총 세 개. 그러면서 원드라곤까지 들어왔습니다. 마린을 약간 양념 쳐놨기 때문에 계속해서 괴롭혀주고 있어요. 생더블에 대한 응징을 해주고 있습니다. 쫓겨나긴 했지만 두 개가 빨피인데다가 역으로 언덕으로 다시 올라가요. 여기서 싸워주겠죠? 전진 로보 dragoon은 하나 더 왔고요. 전진 로보틱스 응징을 확실하게 하겠다라는 마인드. 아, 죽진 않았어요. 들어갔어요. 여긴 언덕이라 가지고 여기 있으면은 이게 안 보여서 수, 수리비 듣기는 안 되거든요. 근데 꽤나 많은 피해를 줬습니다. 테란에게. 아, 근데 상황이 보아하니 그, 그나마 약간 변수가 나올 수 있다면 리버가 엉금엉금 기어왔을 때 여기가 시야가 순간적으로 좀 많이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컨트롤 하기가 평상시보다는 어려울 수는 있어요. 서포트 베이 지었고 근데 지금 테란 입장에서는 정찰을 바깥으로 못 나갔기 때문에 상대가 마당을 먹고 있는지, 어, 여기는 때려지네요. 아, 이것도 되는군요. 근데 시즈 모드가 됐기 때문에 셔틀과 함께 지금 실어나르기 여기 쪽에다가, 아, 근데 이쪽은 시즈 모드가 되어 있는데 이제 위로 올라가야겠죠? 로보가 지금 셔틀이 조금 빨리 왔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어, 조금 빨랐는데 사드라곤째가 내려지면은 이제 압박이 거세지는 거거든요. 압박이 거세져요. 탱크 잘라주면서 뒤로 도망가고 태워주면서 컨트롤 깔끔깔끔합니다. 물론 터렛 바로 지워줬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해야겠지만 삼드라곤이 내렸기 때문에 원질, 원드라 원리버가 다시 태워서 올라온다면, 아, 지금은 약간 소, 무리했어요. 아, 지금 약간 무리하고 있어요. 아, 이거 살아있다가 같이 원드라 원리버로 갇혔으면 여기가 좀 비어있습니다. 그럼 터, 다음번에 터지겠죠? 아, 시야가 순간적으로 꺼져서. 아, 근데 약간 앞마당까지 포기하고 여기에 많은 걸 쏟아부은 것 치고는 아까 그 삼드라곤 있었을 때가 좀 많이 아쉬워요. 그러니까 그 삼드라곤이랑 원드라 원리버 와가지고 사드라 원리버 돼가지고 탱크랑 조금 싸워주고 후속 친구들 같이 데려왔으면은 괜찮거든요. 괜찮았을 수 있, 괜찮았을 거거든요. 근데 그걸 무리를 하면서 괜히 이러면 너무 불리해졌죠. 물론 동시 투넥에다가 나름대로 드라군들은 많아서 상대가 나오기 어려워진 상황이기는 한데 테란도 엄청 무리까지는 하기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투넥서스를 지었기 때문에 여기서 좀 최대한 견디면서 그저 이런 식으로 이득을 본다면 지금부터는, 아, 근데 리버가 점사 당했어요. 이러면 리버가 안 나오죠. 로보틱, 로보틱스가 깨졌으니까. probe도 얼마 없고요. 그래서 그냥 들어가 봅니다. 나름대로의 소모는 잘해주고 있어요, Shan 선수. 하지만 지금의 이 뚫고 나오는 이 탱크들의 압박이 거세. 물론 이쪽이 언덕이라서 그나마 괜찮긴 하겠, 하겠습니다만 시간을 조금 더 많이 버텨야 돼요. 인제 쓰리 게이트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본진 쪽에는 여기 이제 빠져야겠죠. 어? 아, 진짜 아쉬워요. 드래곤 하나하나가 소중한데 지금은. 예. 아, 근데 이 타이밍을 지금 막기가 너무 까다로울 것 같은데. 오팩. 아, 너무 까다로워요. 그대로 쑥 밀고 들어온다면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들어가서 게이트가 세네 개밖에 안 되는 걸 보면은 타이밍을 잡을 거거든요. 테란이 이제 하고 싶은 거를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에스씨비가 그렇게 많진 않은데 여긴 조금 많이 있네요. 그쵸, 바로 나가죠. 어? 게이트가 세 개밖에 없는데 리버도 없네? 아, vulture는 또 살아가고 들어왔습니다. 끝까지.
아, 지금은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이 탱크들을 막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리버가 한 마리 있긴 했네요. 당장 이걸 막기가 좀 많이 까다롭거든요. vulture들이 없기는 한데 셋시를 지켜내기가 여간 쉬운 게 아니겠죠. 옵저버도, 옵저버는 있네요. 그래도. 아, 심지어 앞마당에 갔던 저 vulture도 육 킬. 오, 오다가 마인드 밟고요. 급하게 온다고. 에스씨브이도 나름대로, 나름대로 여기에 와있기 때문에 그래도 순간적으로 리버가 잘 터지긴 했습니다만 오, 막기가 까다롭습니다. probe는 다 죽었고요. 아, 조금 태웠나요? 나 탱크야. 아, 세 시간 날아가면은 좀 많이 빡세지죠. 테란은 오팩 타이밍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그나마 입구가 좁아서 조금 들어오기가 까다로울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화력 자체가 너무 셉니다. 아, dragoon들도 녹았고요. 버텨봅니다만 이 후속 친구들이, 예, 이 친구들도 다, 온, 다 온다라고 하면, 아, vulture도 다시 난입 이러면은 녹아웃, 녹아웃 맵에서 넉아웃, 넉아웃 당할 수 있는, 네, 그런 vulture 난입이네요. 한참 따라갑니다. 최.